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 시장에서 열심히 기회를 찾고 있는 덩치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 키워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하반기부터 지금까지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큰 영향을 끼친 것은 단연코 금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주택담보대출 변동금리의 기준이 되는 코픽스 추이를 살펴보면 2022년 5월에 1.98%였던 것이 11월에는 4.34%까지 수직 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택가격은 이렇게 오르는 금리의 영향을 받아서 하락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주택 매매 가격의 하락뿐만 아니라 전세 가격은 더 큰 충격을 받아서 폭락을 하였던 것이죠. 하지만 그래프를 보시면 그 이후에 기준금리가 동결이 됨으로 인해서 시장의 대출금리는 더 조금씩 조금씩 낮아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미국에서의 기준금리가 연말까지 2회 정도 상승할 것이라는 예고를 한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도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준금리가 앞으로 한 차례 또는 두 차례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시장에서의 대출금리는 작년 하반기처럼 수직 상승하지는 않겠죠. 조금씩은 상승할지라도 그렇게 된다면 작년 하반기와 같은 충격은 없을 거라고 전망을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부동산 시장에서의 키워드는 이제 금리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 상태인 심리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대중들이 향후 대한민국 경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또한 주택시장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가 지금은 더욱 중요한 키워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키워드인 심리의 결과를 알 수 있는 조사 결과가 최근에 발표되었는데요. 함께 보시면, 최근 23년 6월 소비자 동향조사를 한국은행에서 발표했는데 거기서 볼 수 있는 소비자 심리지수입니다. 소비자 심리지수를 보시면 쭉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했지만 작년 하반기에 최저점을 찍고 나서 다시 상승세로 전환되었고, 이거를 크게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소비자 심리지수 추이는 2022년 하반기에 80점대에 머무르다가 최근 6월에는 100을 돌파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100은 굉장히 의미 있는 수치인데요. 100을 돌파했다는 것은 향후 대한민국 경제가 긍정적으로 좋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일반 대중들은 우리나라 하반기에 대한민국 경제가 더 좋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주택 시장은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주택 가격 전망 CSI 지수라는 것이 있는데 2022 보시면 2022년 10월에는 60점대, 64점, 11월에는 61점 뭐 이 정도에 머무르고 있었지만 꾸준히 상승을 해서 6월 달에는 드디어 100을 기록한 것이죠. 따라서 주택가격 전망 CSI의 추이를 살펴보더라도 하반기에 대한민국 주택시장의 전망은 긍정적이다라고 바라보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금리가 부동산 시장에서의 가장 영향 끼치는 부분이 금리에서 심리로 넘어온 상황에서 이렇게 사람들의 심리는 점점 더 긍정적으로 대한민국 경제뿐만 아니라 부동산 시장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된다면 지금 살아나고 있는 거래량도 더욱더 꾸준히 상승할 것이라고 예측이 가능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부동산 시장은 물론 대내외적으로 충격이 있다라고 한다면 영향을 받을 수 있겠지만 반대로 대내외적인 충격이 없다면 지금과 같은 상황이 지속된다면 긍정적인 요소가 더 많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은 부동산 시장에서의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의 키워드라고 할 수 있는 심리를 살펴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향후 부동산 시장, 대한민국의 경제뿐만 아니라 부동산 시장이 더 나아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만큼 부동산 시장도 실제 부동산 시장도 나아지는 모습을 현재 보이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것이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회를 찾고 있는 저로서도 임장을 많이 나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러한 부동산 시장에서 좋은 기회를 찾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